숨기겠습니다. 이 녀석들을 말이죠. 박주환과 함께. 나 하고 있잖아.
아, 시간 아껴야지. 아, 먼저 해, 먼저 해.
안에 있어. 근데 찍어줄게. <laughs> 다음 거.
아니, 먼저 해, 먼저 해.
어디? 어디가 좋을까? 이게 사라지지 않으면서도 꾸준하게 있을 만한 장소. It's 빨리 끝! <laughs>
한번 보여주시죠.
여기 와서 찍으시죠. <laughs> 박주환 군 가시죠 이제.
아, 크기가 좀 작거든요. 희귀템인 드릴정이 <laughs> 드릴정이 숨길게요.
<laughs> 이거는
근데 약간 아쉬운데.
최하층에 숨겨. 처음부터 생각하던 게 있습니다. 마지막 제 한 장은 일단 저희의 저와 박주환 군의 우정이 담긴 곳에 숨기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laughs> 끝!
<laughs> 생긴 거 맞아.
아,
아, 뭐 하나
저게 바로 뱅크시의 작품.
음, 예술.
자, 남은 밤톨정이. 밤톨정이는 전 솔직히 여기 하고 싶거든요. 여기 이렇게.
<laughs> 이게 <laughs>
아, 근데 붙일 수가 없어. 추천도 받습니다, 저는.
저기 가시죠. 저희가 언젠가 다시 왔을 때 찾을 수 있을 정도의 수준에 숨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아, 숨길 데가 없네.
어.
<laughs> 여기?
항아리 안에. 어? 야, 잠깐만. 몇 개 더 만들어서 항아리 안에 넣자.
아, 네, 저거. 어, 좋다. <laughs> 좋다. 좋다, 좋다. 아, 이거 사라지겠다, 근데. 빨리.
그니까 이거 살짝.
그래. 끝! <laughs>
아, 근데 이런 데도 적당하긴 하겠네.
제가 새롭게 그린 그림은 코가 커진 정의입니다. 코입니다.
귀신아 가라. 하러 가야죠. 저는 정의부적, 정의부적을 넣어놓겠습니다.
네.
특대에 넣을래요? 소에 넣을래요? 중에 넣을래요?
소.
소에?
소에 넣어.
오케이, 오케이. 초소. 저는 정의가 이십 번이기 때문에 두 번째에 넣을게요.
세 번째인데요.
그런가? 자, 귀신아 가라.
귀신 장독대 개구리. 저는 코가 커진 정의를 <laughs> 어디다 숨길까? 등장 밑이 어두운 걸 하고 싶다 한번.
그럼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준비실?
너무 등장 밑인데? 안 들어가. <laughs> 징그러.
야, 내가 물러낸 귀신이 여기 있네.
서기는 잘 쓰지 않기 때문에 잘 지켜야 한다. 기대하도록. 안녕. <laughs> 컷.